당신 더빙팀을 비유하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거북이요.
그렇군요. 아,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토끼와 거북이라는 동화를 아시나요? 그 동화에 나오는 거북이처럼 저희 더빙팀은 천천히, 그렇지만 열심히 활동하기 때문이에요. 느리지만 열심히 활동하는 저희 TEAM.VOXORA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TEAM.VOXORA 총괄입니다. 저희 더빙팀은 중고컬 지향 다장르 여더빙팀입니다. 저희 더빙팀 소개를 잠시 해보자면 7월에 시작하고 아직까지 샘플이 없습니다. 50인의 더빙부가 우주자키로 활동하며 50인 전부 차기 전까진 창작 더빙은 잠시 미루고 패러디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기에 저희 팀의 정식 활동을 도와주실 여러분을 모시기 위해 4차 모집을 열게 되었습니다. 나이 제한은 중1부터, 찌르기는 초6부터 가능합니다. 저희는 대규모 창작 더빙팀이기에 마감에 지장이 가지 않는 분들을 선호합니다. 모집일은 1월 10일부터 2월 28일까지이며 복소라 행성으로 가기 전 여러분이 머물 수 있는 우주정거장을 열어놓겠습니다. TEAM.VOXORA 더빙부 50명 모일 때까지 계속 모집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팀의 빛나는 인원이 되어주실래요?